여,
고제 할아버지, 고제.
고제 그 할아버지인데, 어, 엉자로 보면은 칠 대,
팔 대죠. 아, 칠 대네.
어, 칠 대, 또 저, 저기 사자는 육 대, 영자는
오 대.
오 대,
영자가 사 대인데요.
아니, 아니, 아니라요.
영자가 사 대예요.
내가 오대라요, 화자가.
어, 한자가 오
그래야 내가 모사를
영자가 어째
대,
지낸다고, 지금.
사 대예요.
어, 응.
내가 좋은 거 아니거든, 이게.
고조
아, 오 대.
이 할아버지의
그럼.
새, 나는 새를 말한다, 새.
종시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내가 좋은 거 아니라.
응.
그러니까 오 대죠.
내가 오대라.
오 대, 오.
예, 예.
그러니까 영자는 사 대, 사 대
육 대.
예, 그 정도만
사 대고.
봉지, 사 대.
예, 사 대.
하면 다 알아요.
또 저, 영자 현자는 그, 저, 저기 할아버지. 또, 저, 저기, 현자 밑에, 위에 군자는 진주 할아버지. 이 성자는
할아버지 그래 하지 마시고 요거 보고 요리 요래 요래 하시면 돼요.
아버지.
설명이.
본인, 그 새로 말하면 내 말이 맞아.
예.
아, 또 여기서 설명해야 돼, 여기 와서 또.
응.
여, 저, 자식이 사, 세 명. 여, 자식이 세 명, 그래 얘기를 해주고, 그러고 저리 가고,
응.
저, 저리 가서 또 설명해야 돼요.
저리 가서 또 저 설명을 해주고, 예.
예.
저자부터.
저쪽 가서 또 설명을 해주고,
저기 진성 할아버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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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할아버지라고 얘기를 해주고,
아, 예. 진성 할아버지. 요.
여 단양정씨 저 저그 할아버지인데 <clears throat> 할머니가 여 저 단양은 전라도 저 저기 단양 거가 저 저기 원 고향이 고향인데 그러니까 그 저 저기 여 할아버지 여 아들이라 여, 여 할아버지가
음. 장남. 예, 장남.
첫째, 첫째 아들,
예, 첫째.
어?
첫째 아들.
아, 어.
장남.
근데 그것도 설명해 줘야 돼요. 얘, 그래, 삼촌, 얘 설명 더 해야 돼요.
그리고 여는
얘 내가 죽으면 이거 모사를 지내야 돼요.
그 저 저기 여 할아버지 여 형제간이 있네.
예.
음.
형제간인데 여는 저 저 어?
이 엉자가 모사를 지내야 돼, 이게.
어.
내가 죽으면 이 모사를 지내야 된다.
그러니까 여 저 저 할머니가
여는 둘째, 예, 예, 예.
둘째.
셋째, 셋.
셋째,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막내, 막내.
막내.
진양강씨인데 일찍 돌아가지고 또 에, 새로 밀양박씨고
에이, 이거는 아버지 안 해도 돼, 이거는.
예.
여 저 그 다음에 평상시 여
아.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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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하지 말라니까, 그냥.
할아버지 예, 여
나, 아, 이거.
할머니들.
할아버지 여 저 저기 에, 영장열로 울어봐서는 할아버지인데 여 저 저기 할머니는 평상시 저 도평 상도평 세 상도평 그, 그 신씨 평산신씨.
음, 평상신씨.
여는 이제 이분은 그또 그 학렬로 보면 또 딴 저 둘째 그 아들 그는 초계정씨 여 저 저기 말하자면 여 백리 그, 그 대수번 가져가지고 그 여는 우리 저 아버지
예. 예, 예.
예, 저 위에.
여 영장열로만 아버지인데 예, 할머니가
예. 예.
여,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바로.
여, 여, 저, 저기, 첫에, 첫 할머니는 수원백씨인데 도평, 수원백 일찍 저, 저기, 돌아가서 해가지고, 뒤로 새로 또, 저, 저, 결혼한 데가 안동건 씨, 그, 그 후에 또, 김혜경 씨, 여, 안동건 씨 한, 어머니는 없었고, 없었고, 그래, 결혼을 그렇게 해야 되고, 김혜경 씨 때는 안동건 씨도 할 어머니도 같이 있어서.
안동근 씨. 안동근 씨. 예. 그리고 김해 김 씨. 예.
이거는 우리 아버, 아버지다.
아, 예, 예.
여는 여, 저기, 여 아들이 이제 백리, 저, 저기, 백리, 영천, 여, 저, 저기, 지금 여
예, 뭐, 보면 다 알지.
예, 예.
살아 계시네, 여.
아, 할아버지에게 저 할머니가 진료가 영천이 씨로 시집을 왔어.
할아버지가. 아, 예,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예.
어?
한 동네는 둘이가 시집을 왔어. 고모하고 진료하고. 얘 누구냐면 얘게 할머니의 진료가 돈내리지가 할머니라.
옳지, 옳지. 예.
어, 어.
돈내리지가 할머니.
그래, 그거를 설명해야지.
아이, 그, 그까지는, 아르담에 그, 저, 저기,
그래서 이거 우리가 뭐 걸려요? 알다며 영천이가 돈내리
영천이가.
예, 저,
알지? 이게 이 할머니의 진료라 진료.
한 동네로 시집이 둘이 왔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친진료. 한 동네로 시집을 둘이 왔어.
아, 아, 그것도 팽산, 팽산신씨예요?
그런 게,
고모 오고 고모도 오고 조카도 오고.
아, 고모고 조카고.
그런 게 평산신씨
얘가 고모지.
아니네, 아니, 아니.
할머니 그쪽에 이제 도평에서 이제 이래 해가지고 돈열이네하고도 남이 아니야,
예. 예. 진려.
어, 돈내리가
우리가.
아, 가깝네, 그러면.
남이 아니라.
어, 남이 아니라고.
동교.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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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런 게, 저,
그, 그, 거기가
진력, 진력하면 모르지만은, 너가 따지면은 그 모르는데, 진력하면은 그, 저, 이모예.
어.
오빠의 딸이라,
이모, 이모.
아, 오빠의 딸이네, 오빠의
오빠의 딸.
아,
딸이네.
오빠의 딸이라, 그.
오빠의 딸이 또 이리 시집을 왔단 말이야.
딸이 동, 아, 그 돈내 저거만에.
또, 또, 또,
이 할머니,
우리
돈열이네.
오빠의 딸이 돈내리 지금 할머니라.
할머니, 이
그런 게.
음,
할머니 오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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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딸, 딸이라, 예.
오빠 딸이 여, 여, 저, 준호 어머니라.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래.
음, 음.
준호가 몰라요, 이 사람은.
동구하고 나면 한 육천 원 되겠네.
십 분 뛰기.
팔천 되겠네.
그런데 그,
아.
여기 딱 여기 백만 원이야. 여기 딱 백만 원이야.